에베소서 이 장 일 절로 오 절의 말씀이고 조금 거리가 있는 것 같으나 말씀 선포는 태초부터 선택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의 처음은 어땠어요? 죄로 인해서 전적인 타락한 존재였어요. 그때는 세상 풍조대로 따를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의 기록이 되어 있어요. 세상 풍조를 따를 것이다. 언제 얘기를 했냐면, 언제 그렇게 하셨냐면 태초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태초에 하나님은 알고 말씀하신 거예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고 그랬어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마귀 사단이잖아요. 지금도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에요. 루시퍼의 조종을 받고 있어요. 그것이 예정된 사실이라고 생각할 때 놀라지 아니할 수가 없어요. 전에 우리도 그 영의 꼬임에 빠져서 욕심을 따라 살았던 때가 있었어요. 육체도 마음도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었어요. 그러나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전적으로 타락을 했지만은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그 크신 사랑으로 인해 가지고서 허물로 죽은 우리를 누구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어요. 그것이 태초에 예정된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이해하기가 어렵기도 하지만 이해할 수가 있어요. 말씀을 통해서 이해할 수가 있어요. 구원을 우리에게 주신 전적인 구원을 우리에게 주신 건 전적인 타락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우리를 건져주신 은혜예요. 그러니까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기 때문에 그 은혜로 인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깊이 생각하고 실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거죠. 그 말씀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그렇게 하셨어요.
창세전에 우리 성도들을 예정하여 가지고서 선택하신 그 까닭을 우리가 믿어야 돼요. 말씀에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믿어야 돼요. 말씀에 없는 것을 믿으면 안 되지만 말씀에 있는 그대로를 믿으면 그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가정에서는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남편은 아내 사랑하기를 예수님께 하듯 하라. 예수님께서 하듯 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교회를 위해서는 자신을 주님과 같이 하라. 이렇게 또 말씀하셨어요. 이와 같이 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우리에게 주셔가지고서 역사하시느냐. 제한적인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우리 사람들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잖아요. 자기가 잘나서 다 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제한적인 구속을 이렇게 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구속이란 구하여 속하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반열에 세워주셨다 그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만세전부터 그렇게 하셨다 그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고 싶어서 하고 하기 싫어서 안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말미암아 그렇게 할 수밖에 없도록, 예수를 믿을 수밖에 없도록 우리를 향해서 은혜를 더하여 주셨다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오늘날 예정하신 뜻을 따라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어떻게 하셨나? 어떻게 하셨냐면 어떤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느냐? 어떤 은총을 우리에게 주셨느냐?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기 싫어서 안, 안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정하신 바 그 뜻대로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근데 완료형으로 보면 그게 맞는데 진행론으로 보면 그게 안 맞는 것 같거든요. 그러나 완료를 위해서 진행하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시를 따라 때를 따라서 우리에게 살게 해주시고 은혜를 더해 주시고 이 시대를 통해서 이 말씀이 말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살아가는 모습을 나타내게 그렇게 예정하셨다는 뜻입니다. 성령을 우리 성도들에게 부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미 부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내가 받고 싶어서 받고 받기 싫어서 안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미리 예정하사 이미 성령을 시를 따라 때를 따라서 부어주신 사실이 진행형으로 나타나고 완료형으로 매듭을 짓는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떠한 세속적 상황에서도 타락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구속함을 입은 자의 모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주일날 예배하는 모습입니다. 그 모습이 주일날 예배하는 모습이고 수요일날도 예배하는 모습입니다. 그 모습이 금요일날에도 예배하는 모습입니다. 이 모습은 우리가 그렇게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견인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끌고 교회에 나오게 하신 그 사실이 애정된 사실로 인해서 오늘날에 실천되어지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견인되었어요. 그렇지 않고 타락한 모습으로 교회를 멀리하는 자는 사단을 돕는 일이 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애정하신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애정하셨어도 불의한 자로 애정한 사람이 있으면 되겠어요? 하나님은 불의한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이시고 진리의 근본이십니다. 그 진리의 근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불의를 가져다 줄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단도 들어쓰는데 사단에 의해서 쓰임받는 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에 의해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만세전부터 그리스도인으로 애정받은 사람은 어디가 달라도 달라요. 그래서 그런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애정받지도 않고 받은 것처럼 살아서는 안 돼요. 애정받은 사람은 애정받은 대로 살아야 되는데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야 그 애정받은 모습일까요? 이건 상식으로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입니다. 오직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입니다. 오직 성령이 충만한 자입니다. 오직 진리의 말씀에 의해서 견인되어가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어떤 사람이요? 그리스도인이라 칭함을 얻을 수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확실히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인본주의로 사는 성도라 칭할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요? 애정받지 않는 사람은 인본주의라 칭함을 받을 수 있어요. 애정은 받기는 받을 때 인본주의로 칭함을 받아서 되겠어요? 우리는 인본주의로 칭함을 받지 말고 오직 신본주의로 칭함을 받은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 믿는 것 같으나 사단에 놀아나서 되겠어요?
또 감히 그런 말을 하면 또 막 싫다고 야단법석이요. 평가하고 비판한다고 야단법석이요. 근데 할 말을 해야 되는 것이지 할 말을 안 하고 그냥 놔두면 바른 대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바르지 않은 것으로 인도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바른 것으로 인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오직 사람으로 생각으로 하지 않고 그런 인본적인 생각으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신본적인 생각으로 신본적인 말로 신본적인 행동을 함으로써 합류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사단이 나 사단이다 말하지 않습니다. 내가 사단이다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또 하기도 해요. 루시퍼다, 내가 루시퍼다 하기도 해요. 나는 어두움의 세력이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은 어떻습니까? 그를 건축하고 또 어떻게 해요? 광명의 천사로 변신해가지고서 거짓 이적을 보이거든요. 우리는 거짓 이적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참 이적을 보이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는 참 이적을 보일 수가 있지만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 이적을 보일 수가 있거든요. 우리는 거짓 이적에 놀아나지 말고 신비주의에 놀아나지 말고 오직 하나님 말씀주의, 예수 중심주의로 행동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떤 사람은 광명의 천사로 나타나니까 뿅 하고 가거든요. 또 한 말을 또 합니다만 우리 동생 목사님이 여 목사님이요. 여 목사님인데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냥 깊이 기도를 하고 있다가 잠이 들었어. 잠이 들는데 하늘에서 천사가 막 나, 날라와가지고 막 경배를 하더래. 우리 동생 목사님한테. 어떻게 경배하는 줄 아세요? 천지의 대주재시여 찬양을 드리나이다. 막 그러더래요. 그러니까 웬만한 사람은 뿅 가지. 그 어떤 사람이 뿅 가느냐? 바로 이만희 같은 사람, 문선명 같은 사람은 뿅 가가지고 그대로 실종이 되었지만은 뿅 가지 아니하고 사명을 어렵지만은 감당하는 우리 동생 목사님은 사단아 물러가라 그랬대요. 그러니까 그 하얀 천사가 까만 사단으로 변해가지고서 공중으로 훨훨훨 날아가 버렸대요. 그리고 깨고 보니까 마음이 그렇게 기뻤대요. 왜? 광명의 천사로 변신해가지고서 온 것을 그래도 예수 이름으로 물리쳤으니까. 진짜 광명의 천사로 온 것을 물리쳤다면 말이 다르죠. 근데 광명의 천사도 아닌 흑암의 천사같이 가장해가지고서 온 것을 물리쳤으니까 대단하지 않아요?
우리가 그런 일이 한두 번 있을까? 우리 생활 속에서도 그런 일이 있고 우리 삶 속에서 그런 일이 있다니까요. 꿈 속에서도 그런 일이 있고 환상 속에서도 그런 일이 생긴다니까요. 그런 원수마귀 사단의 그런 광명한 천사로 둔갑한 그 모형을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고 예수 이름으로 추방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뿅 가면 안 돼요. 왜 뿅 가요 거기에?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사실대로 그래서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하나님께서 가장 기쁘시게 보냐, 항상 하는 말이지만은 예배드린 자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예배를 드려도 가식적으로 예배를 드리지 아니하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린 자를 하나님께서는 보시고 무척이나 사랑하시면서 참 기쁨을 나타내십니다. 그 기쁨과 함께 우리도 기뻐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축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분별할 수가 있어야 돼요. 분별 못하면 안 돼요. 분별하기가 쉬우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나 더하기 둘, 그렇게 분별하기가 쉬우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검은 것 가지고 희다고 하니까 문제지. 빨간 것 가지고 노랗다고 하니까 문제지. 그런 것은 우리가 눈으로 보면 알 수가 있잖아요. 눈으로 본대로 색깔대로 구분해서 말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단이 나타날 때는 사단이라고 알고 우리 성령님께서 함께 하실 때는 우리 성령님이라고 알면서 구분을 해서 어때요?
아멘.
빛과 어둠의 차이를 완전히 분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렇게 견인되어 가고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이렇게요. 하나님 아버지, 내가 만세전부터 그리스도인으로 택한 자가 되게 하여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아멘.
만세전부터 택했다 그러면 정말 어마어마한데 한번 만세전부를 거슬러 올라가 보자. 만세전을 거슬러 올라가면 이 우주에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 세상도 없었어요. 오직 하나님이 계셨어요. 근데 그때 누구를 택했다? 우주도 택했고 지구도 택했고 우리 대한민국도 택했고 우리 대한민국에 사는 그리스도인들도 택했고 저와 여러분도 택했다는 사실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무조건 선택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의 아가페적인 사랑을 애정하셔서 그대로 예수님을 이 땅에 오게 하여 주셔서 우리는 타락해서 죄지어서 영원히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애정하셔서 쓰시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지금 이 순간에도 직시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제한적인 구속 가운데서 무조건 구속자로 된 줄로 믿습니다. 그게 우리는 제한을 받지 않았어요. 제한을 받은 자가 있는가 하면 우리는 제한을 받지 않았으니까 하나님께서 얼마만큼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겠습니까? 아낌없이 주신다. 제한 없이 주신다는 거예요. 이 제한적인 구속의 사실을 우리가 믿으면서 축복된 삶으로 영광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해야 할고 근심하는 자가 아니라 확신을 가지고서, 그 확신이 뭐예요? 불가항력적 은혜로 살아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확신 가지고 불가항력적인 은혜로 살아가니까 이보다 더 좋은 확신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정확하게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그 예정된 사실이 속속들이 드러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귀 사단에게 뿅 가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내가 믿고 싶어서 믿고 믿기가 싫지 않아서 응? 믿고 이래저래가 아니라 우리는 어때요? 정녕 엉뚱한 곳으로 가고야 마는 인생인데도 불구하고 내 인생을 창세전부터 택했다는 거예요. 무조건 선택이거든. 그리고 끌고 가셨어요. 선택해가지고 끌고 가니 얼마나 좋아요. 그냥 놔둬버리면 엉뚱한 데로 가버리잖아. 저 지옥으로 뚝 떨어져 버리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구속하여 주시사 제한적 구속이는 아니지만 확신을 주셔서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지금 이 시간에도 함께 하시고 계시니 이보다 더 좋은 일이 세상 천지에 어디 있겠느냐 그 말이에요. 끌고 가는 주님 감사합니다. 견인하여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기도해야 되겠죠? 오고 싶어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견인해서 우리 예배 드리는 거예요. 견인하지 않으면 우리는 예배 드릴 수가 없어요. 어떨 때는 별 생각이 다 들잖아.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별 생각이 다 들잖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틈탈 때가 있잖아. 그런 틈타는 그런 원수마귀 사단을 예수 이름으로 확실하게 추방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견인되어 대열에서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 천국 가는 대열에 섰으니 얼마나 좋아요. 나그네 인생을 머물지 아니하고 계속 쭉쭉 뻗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얼마나 감사해요. 애굽에서 그냥 탈출해가지고 홍해바다를 갈라서 그냥 가나안 복지를 향해서 가듯이 저 천성을 향해서 날마다 달려가고 있으니 얼마나 은혜스럽고 좋아요. 그러잖아요. 내 인생 여정이 오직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정이 되게 하옵소서. 멈추지 말게 하옵소서.
끊어버리지 말게 하옵소서. 끝까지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미래지향적이고 천국지향적인 완료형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렇게 믿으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렇게 믿어야 돼요. 그것이 가장 아름답고 복된 믿음이요. 믿음에 의심을 가면 믿음이 아니지요. 믿음에는 의심이 없어야 돼요. 확실한 믿음이어야 돼요. 이 모든 만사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찬양해야 될까요? 은혜로다, 은혜로다, 하나님의 은혜로다. 이렇게 날마다 찬양하고, 은혜로다, 은혜로다, 하나님의 은혜로다 하면서 그냥 두둥실 춤을 추면서 살아야 된다니까요. 하나님께서는 춤추고 살으라고 그랬어요. 다윗도 춤을 췄어요. 또 춤을 춘 사람들이 참 많아요. 저도 춤을 출 줄 몰라도 춤을 생각하면서 은혜를 얼마나 받는지 몰라요. 또 춤추는 워십하는 우리 사역자들을 보면 얼마나 은혜스러운지 몰라요. 전적인 타락한 자를 주님께서 용서하여 주시고 그런 은혜 속에 있게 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선택하신 은혜로 구속하시고 은혜로 더해가지고 우리를 천국으로 끌고 가는 이 과정이에요. 이 과정이 어떤 과정이에요? 좀 어렵기는 하지만은 그런 과정이에요.
네.
왜 이렇게 어려운가 어떤 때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이것도 또한 하나님께서 만세전부터 예정하신 까닭이 속속들이 나타나는 현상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때가 이름에 하나님께서 크게 부흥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때가 이름에 방송도 크게 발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만남은 영원한 만남입니다. 우리의 만남은 주님과의 만남이요 천국에서 만남입니다. 이런 완료형까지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그런 천국 지향적이고 미래 지향적인 삶을 살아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와 여러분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